아, 잘 잤다. 아침밥 뭐 먹지? 아, 차리기도 귀찮은데 뭔가 간단하면서 건강하게 먹을 만한 거 없나? 안녕하세요. 자취마스터 시은입니다. 여러분, 눈 뜨자마자 아침밥 차리는 것만큼 귀찮은 일이 없죠? 그렇다고 아침부터 라면을 먹자니 왠지 속이 더부룩한 것 같고, 이럴 때 먹으면 좋은 간단한 음식입니다. 바로 토마토 달걀 볶음. 함께 만들러 가보실까요? 재료는 토마토, 달걀, 우유, 소금, 후추, 그리고 식용유 이렇게 6가지가 필요합니다. 토마토 빼고는 대부분 다 집에 있는 재료들이라서 재료 구하기도 어렵지 않은 것 같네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먼저 토마토를 손질합니다. 꼭지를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작게 썰어주세요. 여기까지 하면 손질 끝!
이번에는 달걀 차례인데요. 게임 하나 할게요.
무슨 게임이야?
두 개 중 하나는 삶은 달걀이고 하나는 날달걀인데요. 고르신 걸로 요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아니, 삶은 달걀을 어떻게 스크램블을 해요? 아, 첫 화부터 참 쉽지 않네요. 제가 이거 구분하는 방법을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? 돌려보라고 그랬었나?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감으로 <laughs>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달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고른 건 날달걀이 맞았습니다. 어휴, 첫 화부터 삶은 달걀을 골랐으면 난관을 겪을 뻔했네요. 돌려보라고 그랬었나? 이게 아참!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혹시 달걀 껍질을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시는 분 있으신가요? 달걀 껍질이나 닭뼈처럼 동물이 먹을 수 없는 음식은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셔야 해요. 이 달걀 껍질은 사용하신 후에 물에 한번 헹궈서 잘 말린 다음 일반 쓰레기통에 버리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까 얻은 달걀을 풀어서 여기에 우유 3스푼, 소금 한 꼬집 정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사실 뭐든 간 맞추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그쵸?
그리고 빠르게 저어줄게요. 이렇게 해두고 식용유를 두른 다음 팬을 달궈주세요. 팬이 뜨거워지면 불을 중약불로 조절해주시고 아까 둔 달걀물을 풀어주세요. 혹시 다들 스크램블 에그 할 줄 아시나요? 스크램블 에그 조리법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이 달걀을 스푼으로 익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됐네요. 아까 썰어둔 토마토 있죠? 그걸 넣고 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맞추면서 볶아주면 완성입니다. 그럼 완성된 요리를 한번 먹어볼까요? 잘 먹겠습니다. 뭔가 우유를 넣어서 그런지 평소에 먹는 스크램블 에그보다 더 부드럽고 맛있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토마토를 익혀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 요리는 토마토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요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영양소가 균형이 잘 잡힌 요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하고 맛있게 다이어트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. 네, 오늘은 아침 식사로 좋은 간단하고 건강한 토마토 달걀 볶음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취생에게는 간단하고 쉽게 조리할 수 있고 또 한 끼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참 좋은 요리라고 생각해요. 사실 자취 요리라고 하면 간단하고 맛있으면 그만 아닐까요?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는 점심 식사로 좋은 기름 떡볶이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